간헐적 단식 잘하는 방법. 간헐적 단식은 건강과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방법이에요. 이 방법은 단순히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대사 건강, 심혈관 건강, 그리고 노화 방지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많이 나와서 더욱 주목받고 있죠. 자, 그럼 간헐적 단식을 잘하는 방법에 대해 몇 가지 이야기해 볼게요. 첫째, 식사 시간을 정해라. 간헐적 단식의 핵심은 정해진 시간에만 음식을 섭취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십육 대 팔 방식이라면 십육 시간은 금식하고 팔 시간 동안만 식사를 하는 거죠. 처음에는 힘들 수 있지만 점차 몸이 적응하게 될 거예요. 둘째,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라. 단식 시간 외에는 영양가 높은 음식을 먹는 것이 중요해요. 과일, 채소, 단백질, 건강한 지방 등을 포함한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해야 해요. 이렇게 하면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건강도 챙길 수 있어요. 셋째, 수분 섭취를 잊지 마라. 단식 시간 동안 물, 차, 커피 같은 무칼로리 음료는 자유롭게 마셔도 돼요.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면 배고픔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고 몸의 대사 작용도 원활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넷째, 신체 신호에 귀 기울여라. 간헐적 단식을 하다 보면 피곤함이나 두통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이럴 때는 무리하지 말고 본인의 몸 상태를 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해요. 필요할 경우 단식 시간을 조정하거나 쉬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좋아요. 다섯째, 사회적 상황을 고려하라. 친구나 가족과의 식사 자리는 피할 수 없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상황에서는 탄수화물이나 칼로리가 높은 음식을 줄이고 가능한 한 건강한 선택을 하도록 해보세요. 그리고 간헐적 단식이 극단적인 다이어트가 아니라는 점을 항상 기억하세요. 마지막으로 간헐적 단식은 건강을 위한 하나의 방법일 뿐이에요. 규칙적인 식사 시간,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수분 섭취, 신체 신호를 듣는 것, 그리고 사회적 상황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하죠. 이러한 방법들을 잘 활용하면 간헐적 단식을 효과적으로 실천할 수 있을 거예요. 건강한 생활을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